삼성전자 32인치 UHD 4K 모니터 S32D701은 선명한 화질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3840x1601 고해상도와 sRGB 99% 색표현력으로 생생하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16:9 화면비와 슬림한 베젤이 깔끔한 화면을 연출합니다.
Artlist.io.
게임 모드와 5밀리초 응답 속도 덕분에 빠른 화면 전환도 문제없어 게이머와 작업자 모두 만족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디자인이 예쁘며 화면이 크고 선명하다고 극찬하며 눈이 편하다는 평가도 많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성비와 빠른 배송, 뛰어난 성능까지 갖춘 이 모니터는 책상과 잘 어울리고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